저장하고 어, 이벤트 일어나네요. 이제 브리킨들은 없어졌습니다. 점점점. 뭐야, 찜찜하게. 꼬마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였어요. 왜 마법사가 이곳, 이곳에 공물을 노린 게 틀림없어. 그놈도, 그놈도 내가 없앴으니. 어? 꼬마는 어쨌지요? 그 빌어먹을 꼬마는 이곳에 이젠 없어. 뭐라고요? 이젠 그 꼬마가 없으니 우리 마을은 평안할 거야. 이, 이런 어처구니 없는, 당신들은 수치도 모르는군요. 떠돌이 주제에 그렇게 나서지 마라. 어차피 자넨 떠날 거지만 우린 이곳에서 살아간다고. 너, 너무하는군. 자네도 그 꼬마를 키울 거 아니라면 내버려 두게. 점점점. 아버지가 말했었지. 아버지는 말하셨지. 약자를 지켜라. <laughs> 약자를 지키라고. 그 꼬마는 친척 하나 없는 건가요? 몰라. 알게 뭐야. 우리 마을 애도 아니야. 언제 흘러들어온 건지도 몰라. 게다가 머리도 이상한 애야. 혼자 중얼거리기나 하고. 좀 잘해주면 달라붙어 귀찮게 굴지. 쳇! 알았어. 마을 밖으로 갔다고 했죠. 일단 아이템 좀 조금 보급하고 갑시다. 물건을 산다. 그리고 스몰 쉴드 아까 못 샀으니까 이거 사주고요. 힘의 반지. 와, 근데 비싸다. 만 천삼백오십 원, 만 천사백십 원, 육천구백오십 원, 칠천오백오십 원. 에이치피나 에스피랑 방어력이랑 공격이 올라가는 건데 못 사겠네 지금은. 자, 방어구 챙겨주고요. 그 다음 이쪽으로 하면 되겠죠? Let's go!
이 꼬맹이를 팔아봐야 돈이 될까나? 글쎄 봐, 일단 잡아다 팔아봐야겠지. 토끼 같은 거만 해.
주저앉네.
하하, 우리가 무서운가 봐. 저렇게 얌전히 주저앉다니. 쉽게 잡아갈 수 있겠군.
응. 오, 백발로 있네.
뭐야 당신은? 조용히 꺼지지. 간, 가진 돈 다 내놓으면 목숨은 살려주지.
점점점. 오. 오. 하! 하면 하니까 산적 세 명이 한꺼번에 쓰러지네.
으아! 뭐, 뭐야?
크악! 꼬마야!
아! 꼬마야! 자네가 이 애의 보호자인가? 아, 네. 일단은 그런 셈입니다만. 이런 세상에 어린애 혼자는 너무 위험하지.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친 데는 없니, 꼬마야? 점점점. 응? 반응이 없네? 조금 지나면 괜찮아질 걸세. 그런데 유신지 물어보아도 될까요? 점점점. 어디로 가시는지요? 나도 모르니 자네에게 말해줄 수도 없군. 후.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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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근데 많이 단다. 스몰 쉴드 달았는데도 팔십팔 달아요, 얘한테. 오.
삼십 원. 오케이. 기술. 기술! 기술 받아라! 회복약 한번 쓰고요. 아, 세다, 세. 죽어! 삼십 원씩 없고요. 오케이. 삼십오 원. 어, 이벤트네요. 난 왜 이 애를 데리고 가는 걸까? 그저 아버지와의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선가? 하지만 이렇게 애를 데리고 한정없이 가기엔 너무 길이 험할지도. 그럼 다음 마을에서 적당한 사람이 있다면 애를 맡겨보자. 날 좋아해? 얘는 왜 또 이런데 계속 계속 이러네.
응?
날 좋아해? 날 사랑해?
아, 아, 글쎄. 그래, 그래. 좋아한다.
해. 나도 좋아해.
훗, 웃음이 귀엽구나. 원래라면 상당히 이쁜 애인 것 같은데. 난 카이엔이라고 한단다. 카이엔. 넌?
카이엔?
아니, 내 이름이 카이엔이고 네 이름은?
카이엔?
아, 그래, 관두자. 근데 저 여자애는 몇 살일까? 갑자기 궁금하네요. 오케이. 오, 다리다, 다리. 북쪽 래라든 마을, 동쪽 포트드론 마을. 예! 그래도 이 게임은 제가 많이 기억이 나서 그런지 어, 어디로 가야 할지 약간 가이드라인이 딱 머릿속에 딱 잡히네요. 오케이, 회복의 젤리. 뭐야?
어이, 잠깐 멈춰주게나.
뭐요?
뭐 별거 아니야. 여기를 건너가려면 통행세가 필요하거든.
뭐? 통행세?
그래, 통행세.
왜 그런 것을 걷는 거지?
왜 걷긴? 필요가 있으니까 내놓으라는 거지.
웃기고 있군. 내가 낼 거라고 생각하나?
그럼 강제로 걷어야겠군. 저놈을 공격해라!
좋아, 덤벼봐라.
별것도 아니구만. 오케이.
흠, 이젠 너만 남았군. 끝까지 해볼까?
으, 자, 잘못했습니다.
갑자기 비굴 모드. 다리 위에서 이런 짓을 해?
먹고 살기가 힘들다 보니 다시는 일하지 않을 테니 한 번만.
근데 이것도 원래 말이 안 되는 게, 뭐 먹고 살기 힘들면 강도가 돼요, 원래? 핑계가 안 되지. 물론 먹고 살기 힘든 건 약간 안쓰럽긴 한데, 그게 강도질의 정당한 사유는 되지 않죠.
저를 기다리고 있는 아내와
세 명의 아이를 생각해서 한 번만 용서를. 흥, 나도 먹고 살기 힘들다고. 채, 가봐. 그래도 카인이 착하네. 이걸 놔주네. 어? 이게 뭐지? 텐트를 얻었다. 텐트? 필드에서 모두의 에이치피 전부 회복. 오, 좋네. 나이스. 뭐야? 어, 마법사다. 씨.
마법사가 너무 신경 쓰여요. 호잇! 오케이. 사십 원, 삼십 원. 오케이. 마을 도착. 포트드론 마을. 저장하고요. 이제 어디로 가야 하나? 일단 주점으로 갑시다. 해릭, 해릭 부인 마일드 가루다. 여관으로 가야 하나? 오케이.
아이고, 큰일이다! 또 죽었나?
알게 뭔가! 시체도 운전하지 못하니.
이번이 몇 번째이지?
셀 수도 없지. 앞으로 얼마나 죽을지.
무슨 일입니까? 자네 여행자인가?
네, 이곳에 무슨 일이?
저걸 보게나.
포딘리아 늪 부근에 있는 강 중앙의 섬에 있는 동굴에 자라고 있는 힐리 약초를 구해올 사람을 찾고 있음. 빨간색 글씨로 되는 거 보니까 이걸 딱 기억해놔야 되는 것 같아요. 힐리 약초를 구해올 사람을 찾고 있음. 이 일을 맡을 사람은 촌장인 란스를 찾아가 만나보도록. 촌장인 란스.
지금 이 도시에 전염병이 돌고 있다네. 자네는 어디서 왔나?
전 레라든에서 왔습니다.
멀리서 왔군. 그래서 몰랐군. 이 근처 늪지의 모든 마을에 전염병이 돌고 있네.
네? 그럼
보통 일이 아니야, 젊은이. 얼마나 죽어,
죽어 넘어간 건지는 삼만, 십만이 알아.
마을 하나가 완전히 쑥대밭이 된 곳도 많아.
저런, 그럼 저 힐리라는 약초를 얻으면 병을 낫게 할 수 있나요?
그래. 그래서 저렇게 상금도 걸려있지 않은가? 상금이 걸려있어. 무수한 모험자들과 용병들이 나섰지만 다 죽어버렸네.
가는 길이 어렵습니까? 어렵고 말고 이 애를 잠시 맡아주시면 제가 가볼까 합니다만.
그게 뭔가?
이 애는 싫어! 카이엔! 나도 가! 나도 가! 약간 얘도 고집쟁이 느낌이 나네. 어리네. 전쟁고아요. 조금 모자라긴 하지만 <laughs> 바로 옆에서 모자라긴 하지만 얘기하는 건 진짜 좀 그렇다. 카이엔! 카이엔! 같이 가! 근데 얘는 그런 거 신경 안 쓰네. 자기 모자라단 얘기에.
맡아줄 수 없네. 자네가 도망가면 이 애를 어쩌라고.
맞아! 요즘 애들 버리고 가는 자들이 한둘이 아니야.
대, 대체 사람을 뭘로 보는 거죠?
흥분하지 말게 젊은이. 게다가 자네가 간다고 해서 성공할지는 아무도 모르지. 휴.
뭘 먹겠나? 모두 맛있으니 아무거나 골라보게. 내 딸도 이 전염병 때문에 죽었다네. 아이고. 상금은 많이 걸려있지만 그렇게 위험한 일을 누가 할 수 있을까? 늪지는 몬스터들이 너무 많아. 특히 뚱뚱한 오투는 움직이진 않지만 가만히 가기만 해도 엄청난 데미지를 입게 된다고. 음흠. 배경음악이 어느 순간 멈춰버리네. 자, 촌장이 란스 한번 찾아보라고 했죠? 란스는 어디 있을까? 여관, 가드너 수. 일단 여관에서 한번 쉽시다. 백팔십 가즈. 카즈. 래라든보다 조금 더 비싸네요. 민가 육칼. 쇼하이, 쇼하이 부인. 이름이 쇼하이 부인이야? 민가, 티티온, 실비아. 촌장집, 란스, 애시루드. 촌장한테 찾아가 보라고 했죠? 가봅시다. 촌장님!
자넨가 가겠다고 하는 젊은이가.
별로 대단한 실력은 아니지만 일단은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뭐 말은 고맙군. 설마 이 꼬마를 버리고 달아나려는 것은 아니지.
정말 심하시군요. 이엔 제가 데려가죠. 맡기려고 했었지만 그건 불가능할 것 같군요.
하는 수 없네. 워낙 험한 세상 아닌가.
약초가 어떻게 생겼는가와 어디에 있는가만 알려주세요.
그 약초는 서쪽의 늪지에서 자란다는 것만 알고 있다네.
서쪽의 늪지.
흠, 한 가지 명심할 것은 그 약초는 물에 닿으면 쓸모가 없네. 약효가 사라져버리네. 그동안 실패한 자들이 많아서 상금은 상당히 올랐네. 갔다 오기만 하면 한미천 장만할 걸세.
상금보단 이 애를 맡아줄 양부모감이 더 좋아요.
하지만 상금만 받고 아이를 갖다 내버리면 어쩔 텐가.
후, 정말 험한 세상이군요. 가보겠습니다.
잘해보게. 성공을 빌겠네.
요즘 전염병 때문에 고민이 여간 많은 것이 아니야.
저는 몸이 약해서
집안에서 책 읽는 것이 낙이지요. 그렇군.
자, 가서 저장하고 일단 여기 모험자에 관해서 의뢰가 뭐인지 한번 봅시다. 포트드론 마을에서는 새로운 일을 구한다. 촌장. 다리 부근에 있는 다리 부근에 자리 잡고 있는 몬스터들을 채, 퇴치. 구백사십 카즈. 오케이. 이해를 하시, 하시겠습니까? 오케이. 그리고 아이템, 아이템 상점. 물건을 산다. 오, 얘는 그거네. 보따리상. 젤리도 살 수 있구나. 오! 빨간색 약도 있어요. 에이치피로 오백 회복시킨다. 근데 돈이 좀 들어가네. 포트드론 주변의 지도. 지도 하나 또 사고요. 레이피어 공격력 사, 구형실드 방어력 삼, 큐일에스 방어력 삼. 음흠. 어, 회복의 물약 이거 하나 더 살까요? 세 개만 삽시다. 장비하고 단축키로 포트드론 마을의 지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지도가 하나씩 하나씩 채워지죠. 이렇게 채워가는 맛도 있을 것 같아요. 지도, 지도를. 자, 촌장한테 가보라고 했으니까 촌장한테 가봅시다. 이게 한 번 이벤트가 일어나면은 그거 노래가 끊겨버리네요. 음.
모험자에 관해서 온 여행자라고.
아까 봤으면서.
호, 몬스터 퇴치를 해보겠다고. 힘든 일인데 그만두는 게 어떤가. 혼자서는 무리일 텐데.
<coughs>
자네는 너무 약해 보여.
괜찮습니다. 저로선 수련도 되고요. 그리고 사람을 너무 무시하지 마세요.
뭐 본인이 원한다면 할 수 없지. 간략히 들었겠지만 보트드론을 건너오는 다리에 언제부턴가 몬스터들이 자리 잡기 시작했네. 부근에선 본 적이 없는 몬스터인데 암튼 꽤나 많은 수가 있으니 조심하게.
네, 그럼 맡겨주세요. 다리? 다리라고 했죠? 아까 제가 건너온 다리 말하는 건가? 그쪽으로 한번 가보죠. 레, 래라든 마을과 포트드론 사이의 다리. 왠지 거기 같아요, 느낌이. 음! 브리킨 마법사들이 길을 막고 있군. 맞네. 한 명 처리. 쉽구나! 삼십오 원. 아유, 오케이. 오케이. 회복의 물약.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아마도? 오케이, 삼십 원씩. 사십 원. 여기구나! 아! 저기 이상한 놈들이 있다! 바로 이놈들을 이야기하던 거였군. 이야기하던 거였군. 쉬운데? 끝인가? 오케이. 레벨업. 삼십 원. 회복의 물약 하나 써주고요. 오. 이제 한 방 때릴 때마다 백이 달아요. 근데 체력이 얼, 얼마나 좋은지 진짜 이 정도로도 안 죽네. 호잇! 아침 이슬초. 죽어라. 죽어! 죽어! 오케이. 삼십 원. 오케이. 이제 촌장한테 보고하면 되겠죠? 촌장집 란스 웨시루드.
자네 대단하군. 그 많은 몬스터들을 퇴치하다니. 역시 사람은 겉만 보기로는 알 수 없군. 수고했네. 보스는 모험자의 관에 맡겨두었네.
이거 <laughs> 본인 앞에 두고 사람은 겉만 보기로는 알 수 없군 이런 말 하고 싶나? 뭔가 무례한 거 아니에요? 촌장답지가 않은데? 뭔가 촌장다운 그런 위엄도 안 느껴지고 느낌이. 네, 알겠습니다. 내 모습이 어떻다는 거야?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네. 자, 그럼 보수 없고요. 아, 레벨업 안 하네. 자, 저장하고 이제 의뢰 다 끝냈으니까 바로 늪지로 가봅시다.